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 빗썸에서 시행하고 있는 코인 이벤트인데요. Cat in a Dog's World라는 원화마켓 추가 기념으로 one plus one airdrop 이벤트를 시행하고 있어요. 기간은 유월 칠일 금요일 어, 오후 일곱 시 반부터 유월 구일 일요일, 예, 이렇게 딱 삼 일간 이제 진행이 되고요. 내용은 어, 일별 매수 수량과 동일한 수량의 엠이유를, 엠이더블유를 지급을 하는 거고요. 하루 기준 인당 최대 오백 엠이유를 이제 거래하는 거에 한해서 오백 엠이유를 그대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삼 일 중에 하루만 매수를 했는데 최대 엠이유를 어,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은 그 똑같이 오백 엠이유를 어, 지급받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거를 어, 하루만 한 게 아니라 이틀 또는 이제 삼 일 하게 되면은 여기 표에서 보이는 것처럼 천 엠이더블유에서 어, 천오백 엠이더블유를 받게 되는 거고요. 현재 시세 가격으로 오백 엠이더블유가 약 사천팔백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천오백 엠이더블유는 약 만 오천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지급일은 유월 이십일일 금요일이고요. 여기 좀 이제 이벤트 유의사항을 이렇게 꼼꼼히 살펴보시고 어, 불이익 없도록, 어, 그리고 오일, 어, 이익만 남도록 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